안녕하세요. 무진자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앞둔 진안고원 대목장 풍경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14일 진안 장날입니다. 매월 4일과 9일은 진안 장날인데요. 오늘 아침 일찍이라서 그런지 손님들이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상인들만 또 우리 농민들이 직접 가지고 온 농산물만 지금 세팅해 놓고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대목장 풍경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배추도 있고요. 사과, 안녕하세요. 사과인가요?
예.
<clears throat> 사과가 이게,
좀 보세요.
저 주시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어머님이요.
장수 장개사과.
장개사과, 장수사과.
예, 예.
예. 장개사과가 장수사과예요.
예, 그렇죠.
장수사과는 아주 유명합니다.
이거 사과.
사과는 장수입니다. 이게 뭐 홍옥인가요?
홍로.
홍로.
홍로. 예.
크네, 진짜라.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한 소쿠리 얼마인가요?
예. 이게 2만 원.
2만 원.
예, 이게 2만 원.
2만 원씩 이렇게.
이거는 이제 10,000원씩.
예, 조그만 것은 10,000원씩 이렇게.
10,000원이고. 예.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맛은 더. 예. 진짜 맛있죠? <laughs> 예.
맛이 들었네요. 역시 사과는 장수사과입니다. 이렇게. 이제 한 박스에 이게 얼마예요? 한 4만 원.
그거 4만 원이요. 예.
장수 사과는 아주 유명합니다.
유명하죠.
너무 맛있네요. 아이고, 달콤하고 달고 새콤하고 아주 끝내줍니다.
이거 여지껏 있다가 이제 어제 다 그저께 다 따고 어제도 따고.
어렵다고요?
응.
아이고.
응. 맛 좀 보세요.
하여튼 밥 하시고 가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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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한몫 잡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도라지 지난 마령이네요. 마령에서 온 도라지, 깐 도라지도 있고요.
이거 2만 원.
도라지는 얼마 이렇게 해서?
그거는 10,000원이고, 예.
깐 것은 10,000원.
예.
아, 안 깐 거 이건 양이 많네요.
안 깐 거는 13,000원, 15,000원.
13,000원. 10,000원.
2만 원?
왜 이렇게 더 줘?
아따, 배추가 좋네.
아이고, 좀 알 했어? 우리 이모랑
이게 얼마예요?
배추 이게 한 번에 얼마인가요? 20,000원. 얼갈이 배추다. 그거 배추네. 배추 작은 좀 조금 배추. 야. 예, 좀 알이 안 찼는데요. 한 10개 2만 원 정도 되네요. 2만 원.
이것도 넣어줘. 아, 이거 넣어줘.
안 봤는데 오늘
시장 온다고 보니까
배추 이렇게 한 무더기 알이 적습니다. 알이 적은데 2만원씩.
아, 고추 팔라.
찰옥수수도 있네요. 옥수수. 이렇게 얼마예요?
10,000원이요.
10,000원씩. 옥수수 깐 거 10,000원. 애호박 얼마?
하나에 2,000원.
하나에 2,000원. 좀 큽니다. 2,000원.
한 다발 털고 두 다발 담았어. <laughs> 너도 뭐도 댕겨?
아유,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뭐로 나오셨어요? 고추?
너 고추, 막 고추 팔랐다.
얼마요? 고추 좋네.
어.
고추는 얼마요, 어머니?
15,000원.
15,000원. 한 그릇에 10,000원. 꼭지 다 따고 아주 그냥 깨끗하고 색깔도 좋네요. 매운 고추, 안 매운 고추요?
매콤해.
매콤해? 매콤한 고추.
우리 거는 좀 안 매워.
예.
나는 좀 매웠고, 우리 거는 안 매워.
요건 매운 고추고, 요건 안 매운 고추고. 예. 예, 한 근에 15,000원씩 꼭지 따서 팔고 있네. 하여튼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쪽파를 그냥, 근데 쪽파가 비싸잖아요.
네.
한 다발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쪽파 한 다발 10,000원. 그나마 이것도 싸진 겁니다. 원래 2만원이었는데, 2만원, 15,000원이었는데.
네.
이 꼬들빼기는 5,000원씩.
5,000원이에요.
꼬들빼기는 한 다발에 5,000원씩. 이게 쌉싸름하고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햇밤 10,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네. 햇밤. 아, 좋네. 알이 크네요. 10,000원. 예, 이게 작은 소쿠리 이게 10,000원씩. 주먹만 합니다. 햇밤. 많이 파시죠? 아, 여기도 배추들이 많네. 배추는 얼마요?
그치요?
어?
2만 원.
3개에 2만원? 3개에 2만원씩. 배추는 3개에 2만원씩. 예. 배추가 이게 크네. 크고, 예. 아주 큽니다. 맛있습니다, 이게. 브람 플러스인데 아주 맛있겠네요. 고구마는 얼마 돼요? 예. 아, 박스는, 예, 35,000원. 고구마 한 박스에는 35,000원이고요. 좀 작은 것은 10,000원씩. 또 옥수수도 팝니다. 옥수수. 옥수수도 팔고, 고추도 팔고 있습니다. 이 고추는 또 누구예요? 고추는 얼마씩이요? 15,000원. 한 근에 15,000원씩. 고추는 한 근에 15,000원씩.
나 귀찮네.
핵고구마 이렇게 소쿠리로는 10,000원씩 팔고 있네요. 예, 쪄가지고 오손도손 가족들하고 김치 걸쳐서 먹으면 아주 맛있겠네요. 많이 파셔요. 예, 고생하십시오.
대파 마늘도 있고요. 이 쪽파도 있고, 여기도 배추. 야, 요즘 배추가 귀합니다. 귀해.
네, 5,000원 주세요. 손자 좋구만.
예, 여기는 또 옥수수, 찰옥수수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찰옥수수 쪄서, 옥수수 쪄서 팔고 있습니다. 예, 옥수수 드시면서 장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따, 과일들이 그냥 풍성하네. 사과, 또 포도, 귤도 있고요. 단감도 있습니다. 저기는 언제 나오죠, 능이는? 예. 진안 장날 대목장 풍경입니다. 9월 14일 추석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진안 장날 대목장 풍경입니다. 아직 지금 8시 반인데요. 아침 일찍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지금 옛날처럼 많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비싼 쪽파 따뜻네요. 쪽파가 그렇게 비싸잖아요.
비싸대요.
아, 우리 그러니까 이게 한 달에 얼마?
1kg에 15,000원 가지야.
10,000원?
은행 10,000원짜리.
10,000원. 그러니까 저번 장에는 15,000원, 20,000원 갔는데.
아니, 지금도 1kg 하면 15,000원.
아, 그래요? 고들빼기도 있고요. 또 고사리, 아니 고구마 줄기도 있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건 뭐, 이거 얼갈이 열무?
아니,
아, 뭐, 갓, 아, 갓. 갓이 이렇게 벌써 나왔네요. 갓이 이게 한 다발에 얼마예요? 7,000원. 7,000원. 아따, 여름에 이게 살기 힘든데, 이게 갓이 한 다발에는 7,000원씩 팔고 있네. 고추는 한 그릇에 얼마예요, 어머니? 15,000원. 진안 마이산 고추 한 그릇에 15,000원씩. 여긴 소매가로 팔고 있습니다.
먹지 진짜 좋아하고 언니도 담아서 갖고 가. 그럼 이것도 사자. 이거 얼마요?
채소를 사려고 많은 분들이 줄을 서고 있네요. 아따,
아, 이거 조그만
배추, 무 그냥 많습니다.
이게 맛있어. 짜잘해서 농사지. 이거 얼마예요?
10,000원이요?
쪽파는 10,000원. 배추는 얼마인가요?
20,000원이요?
이거 한 무더기에? 예, 한 무더기에 20,000원. 야, 배추가 지금 다 녹아서 없습니다. 배추 한 무더기에 20,000원.
있는데 넣어야 돼.
이 열무는 얼마, 이 알타리무는 얼마예요?
13,000원.
13,000원.
열무 얼마예요?
알타리무.
알타리가 아니고 초록무.
초록무 이게? 아, 초록무는 13,000원.
예, 열무 얼마요? 예, 열무 이거 얼마예요? 10,000원에 8,000원, 5,000원, 7,000원.
7,000원.
초록무는 13,000원.
그러면 37,000원.
예, 열무는 7,000원씩 파네요.
다 똑같아요, 어머니. 다 그냥 그냥. 다 똑같아요.
이제 오늘은 좀 사람들이 좀 시장에 많이 오셨네요. 사람 사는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 그냥 텅텅 비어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사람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모종이 지금도 나오네.
네,
예, 늦게까지 나오네. 안녕하세요. 아, 나오셨어요? <laughs> 예. 예. 대파는 어떻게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 되게?
5,000원이요?
5,000원씩. 그냥 올해 팥값이 비싸. 쪽파랑 저기 다.
항상 5,000원이요?
예.
대파는 안 비싸지.
대파는 안 받죠? 5,000원.
거시기가 비싸.
쪽파가 막 많이 올라던데. 어. 왜 그 못 키워, 쪽파를?
안 해요.
아, 쪽파를 안 해?
아예.
고들빼기도 있고요. 야, 그리고 작두콩. 몸에 좋은 작두콩입니다. 청양고추, 풋고추, 가지, 호박잎도 있고요. 노각,
나무만 나면 이제 씨가 돼야지. 이제 거시가 좀
고들빼기,
아니, 씨하려고요. 씨하려고?
늙은 호박도 있고요.
지금 심어도 돼야지.
그냥 푸짐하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예.
아, 청양고추가 이거요? 청양고추, 또 고구마 줄기도 가지고 있고, 푸짐합니다. 또 여기는 이제 각종 양념 재료인 마늘, 예, 마늘도 있고요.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오셔서 장에 활기가 넘치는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애호박, 또 고구마 줄기, 쪽파, 또 메밀나물도 있고요. 도라지, 약도라지, 또 깐도라지, 다슬기입니다. 진안고원 다슬기. 아, 좋네. 여주도 있고요. 몸에 좋은 각종 나물과, 아이고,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그 더덕하고 도라지죠? 더덕 도라지.
네, 더덕도라지요.
아따, 더덕 도라지가 실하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 진안 장날 대목장 풍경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진안 시장으로 여러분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